일본 경찰서 앞 커다란 폭발. 1920년대 상하이에 본부를 둔 비밀 조직. 이들의 목표는 단 하나.
적을 두려워하게 하라.
그 이름 의열단. 조선 총독부를 날려버리려 했고 동양척식회사와 경찰서엔 폭탄을 던졌으며 일제의 심장을 정조준했다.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날 영화가 되었지만 현실은 더 잔혹했다. 매번 죽음을 각오한 작전, 성공률보다 정신력이 더 강했던 사람들. 그들이 쏜 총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다. 폭탄은 분노, 총은 희망, 죽음은 선언이었다. 조선의 진짜 007, 그 모든 작전을 설계한 사람, 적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이름, 김원봉. 바로 의열단의 단장이다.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영웅은 누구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의 작은 경의입니다.